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여행지. 자, 그럼 top3를 만나볼까요? 첫 번째는 바로 파리, 빛의 도시. 파리는 에펠탑만 있는 게 아니랍니다. 매력적인 골목길을 거닐고 아기자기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루브르 박물관에서 예술에 흠뻑 빠져보세요. 다음으로 발리로 떠나볼까요? 에메랄드빛 계단식 논, 황홀한 석양, 그리고 평화로운 해변을 상상해보세요. 서핑을 좋아하든 그저 휴식을 취하고 싶든 발리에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쿄로 갑니다. 도쿄는 고대 전통과 최첨단 기술이 눈부시게 조화를 이루는 도시입니다. 고요한 신사부터 넌 불빛으로 가득한 거리까지 도쿄는 오감을 자극하는 도시죠. 그리고 스시는 절대 잊지 마세요. 정말 죽여줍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파리, 발리, 도쿄. 여러분의 여행의 꿈을 현실로 만들어줄 새 여행지입니다. 이제 짐을 싸야 할 시간이네요.